됐다 방금. 형 둘 다 생각이 똑같다.
어,
꺾을 놈이나 꺾을 놈이나 뒤집을 놈이나.
어 뭐야? 이 자식 내 위에서 꺾는데.
아, 나 방금 아까 도딱이 마세이 찍으려고 딱 가는데 이 새끼 오른쪽으로 가대. 아,
어? 오케이, 네.
한 바퀴, 한, 한 바퀴 깔끔하게 돌았어요. 형 방금 봤지?
아, 까비.
더클립.
땀팀이긴 해. 오, 형만 딜 존나 넣었네.
나 한 명은 발만 계속 쌌거든. 차 뒤에서 발만 보이잖아.
개변, 존나 변태네. 발마,
아니, 걔가 나한테 발을 보여줬다니까.
맞지, 형?
아, 걔가 발을 보여주잖아.
아, 씨, 뭐야?
<laughs>
야, 뒀다가,
와. 어? 이것도 어디야? 없는데?
니케 구만 원 스킨 현재 몇 개 나왔냐?
노이즈, 드레이크, 말차, 홍련, 신데렐라. 또 뭐 있지? 바이퍼?
아, 바이퍼도 구만 원이었냐?
있었지. 어.
맞네, 바이퍼도 구만 원이. 아, 야, 걔네도 있네. 생각해보니까. 투비,
아, 투비 있고.
투비, 에밀리아, 그,
그거,
네.
아스카까지.
램, 아스카, 레이.
램은 없지? 램은 구만 원이었어.
아닌가? 아, 그래?
알레는 무료였나?
아, 램 무료였어.
뭐, 아무튼,
에밀리아만 유료였어. 그거, 그 구만 원.
콜라보 네 개. 아니다. 콜라보 다섯 개인가, 그러면?
콜라보 네 개. 체인소맨 때 없었고, 구만 원짜리 스킨 자체가. 구만 원 스킨 자체라는 개념이 없었고.
투비, 아스, 투비, 에밀리아, 그 다음에 아스카, 레이, 마리 해보면 다섯 개잖아, 그러면.
아스카리 말이 구만 원 스킨 없었다니까요?
아, 그런가? 삼만짜리였나, 저거?
아, 삼만 원짜리였어. 구만 원짜리 스킨은 아스카밖에 없었어.
아스카밖에 없었지, 구만 원은.
보다가 한 번에 그렇게 되면은 욕 존나 먹어요, 너 니케. 지금도, 지금 솔직히 중복으로 돼서 욕 존나 하는데. 근데 그 대신 이제 중복으로 내는 대신 칠만 오천 원 해줄게 이래서 사람들이 그냥 좀 조용한 건데. 형 안 그래? 솔직히.
사실 그딴 건 모르겠고 사료나 내놔 빽 하는 사람이 많아서 모르겠다.
아유. <laughs>
음, 새로운 먹이가 되어주러 갔네. 아저씨 몸 다 드러내지 말고 큐컨, 큐컨 하세요, 큐컨.
<laughs> 뭐지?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이 새끼.
<laughs> 얘는 뭐지?
진짜 뭐지?
온다.
왼쪽으로 온다.
오.
뭐지?
뭐지?
왼쪽?
이 새끼 큐, 큐컨을 왜 지금 큐컨이야? <laughs> 안 해야 될 때. 둘 다 보고 있네.
어?
오!
우리 토미건이 뭐 어때서?
토미건이잖아.
아, 엠포 쓸까?
씨.
디비에스 사이가 쓸까? 아, 힘드네.
야, 너 토미건 쓸래?
저요?
움프 쓸래?
저 사이가요, 뒀다가.
그래요.
너는 샷건일 때가 제일 어울려.
오늘 샷건품 괜찮긴 했어.
맨날 분탕이나 쳐라 이거지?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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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아니야?
<laughs> 이 새끼 자기 비하하는데?
맨날 분탕이나 치라
갑자기?
뭐라고 했나 진짜.
이거지? 어.
어?
어?
뭐라 했나 진짜 못 들었어.
어, 나도 못 들었어.
방금도 말하느라 씹혔어.
아니야. 분탕이나 칠게.
캬,
제일 잘하는 거 해줘.
캬. 그럼 누구보다 완벽하게 쳐줘, 칠 거면.
어디 보자. 우리 나머지 총이. 저 사람들 죽일 수 있는 총이 뭐가 있을까?
형, 분탕을 우리한테 친다는 것 같은데.